생리 후에 갈색 냉이 나와요. 왜 그런 걸까요? 정상인 건가요?
처음에 이제 생리가 시작될 때 양이 많을 때는 좀 더 선홍색으로 나올 거고요.
네.
점점 생리가 끊기면서 나오는 속도가 줄어들게 되면 머무르는 시간이 오래되다 보니까 굳어서 나오게 되니까 갈색이라든가 검은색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죠.
네.
질 분비물이랑 자궁 내에 머물렀던 오래된 피랑 섞여서 이렇게 나오는 건데, 분비물 양이 너무 많다거나 그런 경우에는 질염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질염 검사를 받아서 혹시나 분비물을 자꾸 변화시킬 수 있는 균이나 이런 것들이 있는지를 확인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.